바베큐집 왔습니다. 혼자 맥주 마시기. 오늘의 맥주는 산미글 라이트. 혼자
아니요.
맥주 마시기.
맥주 마실래. 마시기.
여보, 맥주 마실래?
아니.
<laughs> 아, 이렇게 칼같이.
아니. 콜라.
<laughs> 남편은 맥주를 안 좋아하니까 항상 저 혼자 혼술입니다. 근데 익숙해서 괜찮아요. 그리고 술 안 마시는 남편이 더 좋아요. 이 혼술하는 거를 되게 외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혼자 술 마시면 조용하니 좋거든요. 저는 집에서 혼술하는 거 좋아해요. 뭐 남편이랑 같이 있어도 남편이 앞에 있어도 혼술하는 건 마찬가지이기도 하고 어쨌든 혼술 괜찮습니다. 아, 이거 다시 물어봐야겠다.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몇 살이야?
네. 몇 살이야?
몇 살이야? 로딩, 로딩, <laughs> 로딩.
I forgot again.
몇 살이야?
아, 치킨.
아?
치킨.
치킨? <laughs>
I forgot. 몇 살이야?
Why chicken? 왜?
I forgot. 몇 살이야?
How old are you?
아, 진짜.
<laughs> Anyway, why chicken?
I mean, I thought meals, meals.
아?
I ate meals.
<laughs> 안주 도착했습니다.
Ah, meals. I always forgot meals. 몇 살이야?
<laughs> 몇 살이야? 37살입니다.
37살입니다.
결혼했어?
결혼.
결혼했어요?
I always forgot.
<laughs> 괜찮아.
오.
그러면은 한국 언제 갈 거야? 한국 언제 갈 거야?
네. 아, 그래?
아? April? 아, understand.
어.
<laughs> 남편이, 그러니까 제가 대화를 해보면은 일상 대화는 되게 쉽게 알아듣는 것 같은데 이 속의 대화가 좀 힘드네요.
I'm not.
여보, 아까 내가
어. 아까 내가
슬퍼서
응.
빵을 샀어.
왜?
어?
왜?
뭐가 왜야?
뭐가?
내가 슬퍼서 빵을 샀어.
Both?
어?
Both? <laughs> 빵, 빵?
그러니까 천천히. 여보, 내가 슬퍼서 빵을 샀어.
네, 네, 아니, 알겠어. 음. <coughs> 왜 빵?
왜 빵?
어, <laughs> 왜 빵?
<laughs> 왜 빵을 샀냐고?
네.
내가 슬퍼서.
왜 슬퍼?
슬프다는 거 무슨 말인지 알아? 이해해?
왜?
슬프다가 뭐야?
왜?
What's the meaning of 슬프다?
Sad.
Sad?
어.
Oh, you know.
음.
내가 슬퍼서 빵을 샀어.
아니야.
근데 왜 빵을 물어봐?
아니, 아니.
아, 빵을 물어본다.
아니, I'm asking.
<laughs>
Two, both.
아, 토니도 빵이네.
No, 아니.
아니?
어. I'm asking. Why is that? Then why buy 빵? <laughs>
<laughs> 아, 이거 한참 그 한국에서 유행하던 질문이었잖아요. 그거, 빵에 초점을 두느냐? 아니면 슬프다에 초점을 두느냐? 저희 남편은 빵인 것 같네요. <laughs> 제가 방금 이 질문을 왜 했냐면은 어제 저녁에 그 토니가 공부한 거 보니까 감정들에 대한 공부를 했더라고요. 슬프다, 뭐 행복하다, 화난다, 뭐 이런 거를 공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슬프다 이 단어를 알고 있나? 이거를 물어볼 겸 질문을 했습니다.
커피 아침.
이건 토니가 매일 아침 마시는 커피.
커피. 네, 아침.
그래서 오늘은 아빠랑 학교 갔다 와.
Tayo? Wait for me, wait.
유나 이따가 봐.
See you later. Only sausage I ate the bread.
<laughs> 어디 그래?
Ay, 빵만.
아, 빵만.
빵만 원.
빵만 먹어.
네.
이게 유나가 요 안에 소세지만 골라 먹고 갔어요.
빵만 원.
<laughs> 빵만 남았는데,
소시지만.
소세지만 먹었어, 유나가. 아, 그리고 어제 <laughs> 바베큐 먹으면서, 안전벨트. 바베큐 먹으면서 제가 내가 슬퍼서 빵을 샀어 이 말을 했을 때 토니가 왜 빵을 샀어? 이렇게 질문을 했잖아요. 저는 보통 왜 슬퍼? 이거나 무슨 빵? 요런 두 가지 대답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왜 빵을 <laughs> 샀어? 이런 대답도 나오네요. 이게 아직까지는 표현하기가 많이 힘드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 한국말로 표현하기가 힘드니까. 최근에 잠을 한 3일, 4일 연속으로 3시간 반, 4시간 잤더니 바로 감기에 걸리고 지금 너무 몽롱합니다. 이게 가사 도우미가 없으니까 더 바빠진 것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또 영상을 더 많이 찍으니까 아침부터 영상 찍고 그리고 짬짬이 편집을 하고 해도 집안일까지 끝내고 하면은 새벽 2시, 2시 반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잠잘 시간이 되게 부족해요. 그리고 제 남편도 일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은 시간이 뒷정리까지 다 하고 나면은 시간이 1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남편도 거의 마찬가지죠. 1시에 자가지고 늦잠을 자려고 해도 아침에 막 애들 등교 준비로 바쁘다 보니까 6시면은 토니도 거의 깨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도 5시간 평소에 그렇게 자고, 네, 그래요. 요즘에 가사 도우미가 없으니까 저희가 조금 더 바빠졌어요. 이거 프린트기 잉크가 없어서 계속 못 쓰다가 이번에는 잉크를 샀는데
I already here already have ink black. 아이고.
작동이 안 돼요.
Oh, already
이것도 그냥 잉크만 넣는 게 아니고 뭔가가 있나?
have ink.
응응.
But I don't know why I still cannot print.
이거 왜 안 될까? 그래가지고 남편이 지금 이거 also.
이거 also have ink.
Oh, that's what I mean. Still.
But this one still empty. You see this line? It's supposed to be that have ink line here.
아. 어디가 검정 잉크야?
This one here. This is the color.
저게 컬러고. 이렇게 아무튼 안 되고 있습니다.
But this one yellow still have
이거를 어디 가지고 가야 되나?
yellow.
아, that's from Shopee.
Shopee people.
얼마 주고 샀어?
950. Around 950. 이거 is old. And 여기 new. Baba.
이게 그 배터리 문제라고 해가지고 샤피에서 배터리 직접 주문하고 토니가 이거를 갈아 꼈어요. 아고, 이건 엄청 작다. Anyway, you 자꾸 <laughs> 검정색을 알아? 검정색? 아까 전에 잉크 얘기할 때?
네.
검정색이 뭐야?
예, color black.
아,
이게. But
색깔 공부했어?
only this month.
아이고, 밖에. 색깔 공부했어? 무슨 색? 무슨 색? 검정색, 또,
One sec color.
어,
검정색 I
언니 검정색?
oh only good.
검정색만?
검은 I that's why confused.
Why? 왜?
People you said
검정색.
검정색 me 검정 me 검 검 gon 검 은색
검정 잉크. 어. 아, 검은색.
은색.
여보가 공부한 거는 검은색? 아,
But
검은색, 검정색. 잠깐만. 이게 무슨 차이지?
검정색.
검은색이 표준어고 검정색은 표준어가 아닌가?
But before when you mentioned, I heard only the part because I thought same when you pronounce why
어, 검은 잉크. 아, 검정 잉크. But you still 이해했어.
yes. So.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토니가 공부한 거는 검은색으로 공부를 했는데 제가 검정 잉크 어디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Because
바로 눈치를 채긴 했어요.
I always remember, if example today, this day I study color.
아,
The next week I study months. January,
1월, 2월.
Ewol, Siwol,
<laughs>
like that. But that's why I remember only that Siwol, Ewol. I remember only two. If I start
검정색은 언제 공부했어?
언제, where?
언제 공부했어?
언제, when?
언제 공부했어?
1, 3 weeks ago, 1, 2 weeks ago.
아, this month? 아, 이번 달.
Oh, this month. 자, 이번 달.
그러니까 남편이랑 제가 최대한 한국말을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단어를 알고 이렇게 알아듣는 거 보면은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방금 카메라가 꺼졌을 때 남편이 물어본 게 검은색인데 왜 저는 이렇게 검은색이라고 발음을 하잖아요. 검은색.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쓰여 있는 거랑 읽히는 거랑 다르니까 다시 말해봐.
자, 다시.
다시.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Because that M. M down, M and down.
미음이,
That's called 받침, right?
받침이
받침이. That's 받침.
옆으로 옮겨가니까.
앞으로. Top.
위로.
That's only writing.
응, 맞아.
Reading, 검은색. Writing, 검은색.
맞아, 맞아.
맞아.
오늘은 남편 쉬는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어디지?
아이고, the Bacolod Baywalk.
베이역 왔어요.
Hello.
Thank you. This way.
Bacolod Baywalk White Salt.
이거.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